안녕하세요. 집코노미 티비입니다. 이번 정부 들어서만 수십 차례 부동산 정책이 발표되고 있습니다. 도대체 정부가 내놓은 정책이 무슨 의미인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지 너무 어렵습니다. 오늘은 이유정 기자와 함께 공공재개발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실 이제 정부가 이월 사일에 또 새로운 재개발을 <laughs> 하나 또 내놨어요. 이름도 비슷해갖고 사실 저는 헷갈렸거든요. 이게 공공재개발이랑 뭐가 다르냐는 좀 혼란도 나오고 있는데 뭐가 다른가요, 이게?
정말 네. 참.
이름도 공공?
아, 네. <laughs> 저도 이름이 헷갈리는데요. 공공직접시행 정비사업입니다.
공공직접 시행 정비사업. 이거는 재개발, 재건축이 다 포함이 되는 거죠?
다 포함된 거예요.
네, 네.
전 가장 다른 점은 저희 삼 기 신도시 보면은 토지를 수용해서 아파트를 짓고 우선 공급권, 쉽게 말하면 이제 분양권을 주잖아요.
네.
이제 그거랑 비슷한 방식이 도심에서 일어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토지 수용도 하는 거군요.
토지 수용을 하는 거죠. 근데 이게 어떻게 이제 조합원들, 그러니까 땅을 가지신 분들 입장에서 어떻게 다르게 다가올 것이냐에 대해서는 지금 사실은 뭐 정부 실무자들도 잘 모르시더라고요. 제가 여쭤봤는데.
아, 이게 그러면은 공공 직접 시행 정비 사업이 뭐가 좀 공공 재개발이랑 다른 인센티브가 있나요?
재개발은 조금 어려운데요. 우선은 딱 다른 인센티브가 있는지는 사실 모르겠어요. 오히려 분양가 상한제 적용 제외가 공공재개발에는 원래 주어지는데요. 이번에 나온 공공직접시행 정비사업에는 주어지지 않아요. 음, 우선은 그렇게 크게 봤을 때는 뭔가 메리트가 좀 적어 보이긴 하는데 좀 자세하게 세세하게 뜯어보면 이 공공직접시행 방식도 분명히 이제 공공재개발과 다른 메리트가 있는 거라고 얘기는 하세요. 네. 예를 들면 네. 이제 공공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늘어난 용적률의 절반 정도를 임대로 내놔야 되거든요. 네. 근데 이 공공직접시행 방식은 임대가 아닌 분양으로 내놓을 수가 있습니다.
공공 분양으로 내놓는 거군요.
그렇죠. 그럼 그만큼의 수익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좀 계산을 해보셔야 돼요. 이제 각 이제 구역마다 뭐가 더 이익인지는 계산기를 좀 들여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공공재건축에 대한 반응이 굉장히 짰죠. 네. 그래서 시장에서 굉장히 반응이 안 좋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또 이런 새로운 제도를 내놓은 것이 아니냐는 생각이 저는 개인적으로 들어요. 그래서 우리 재건축의 가장 큰 걸림돌이었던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와 또 작년에 새로 생긴 규제인 이 년 의무 거주 규제를 적용받지 않기 때문에 뭐 재건축 하시는 분들 중에 이제 사업성이 좀 낮거나 이제 추진이 지지부진했던 분들은 뭐 어느 정도 고민을 해보실 수도 있을 만한 그런 제도인 있습니다.
이게 또 공공 직접 시행 정비 사업이 또 논란이 됐던 게 권리산정 기준일을 딱 정해버렸어요. 이월 사일로. 이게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이월 사일 이후에는 어디가 후보지가 될지도 모르니까 이런 재개발 가능한 구역들이 다 지금 올 스톱이 됐다고 들었거든요. 거래가.
네, 이게 뭐 그래서 뭐 법조계에서도 이게 말이 되느냐에 뭐 의문 문제를 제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뭐 문제가 없다고 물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심정적으로는 좀 이해가 안 되죠. 지금 내가 살, 살 집이 아직은 아무것도 아니고 향후 어떻게 될지도 알 수 없는데 그런 큰 리스크를 안아야 된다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은 전문가분들 중에서는 참 고도의 수를 썼다라고 얘기하신 분들도 있어요. 저희가 집값이 오르지 않을, 않게 하기 위해서 네. 이제 이런 투자 수요를 차단하기 위한 굉장히 좋은 묘수로 보이잖아요. 네. 만약에 의도를 하신 거라면.
투자 그 수요들은 있지만 이걸 못하게 막아버리니까 이게 다른 데로 또 번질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아, 그렇죠. 물론 뭐 가격 차이는 많이 나긴 하- 하지만 그래서 강남 재건축이나 뭐 신축 아파트들 그런 곳들은 뭐 공공 방식의 사업을 할 가능성이 거의 뭐 거의 없다. 그렇기 때문에 더 그쪽으로 더 수요가 몰리는 것 아니냐라고 말씀은 하시는데 사실 빌라 투자하실 분이 그 강남 재건축이나 신축을 사시기에는 가격 차이가 좀 있지 않나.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공공 직접 시행을 할 가능성이 있는 곳들이 가격이 오를 것이란 기대가 많아요.
그렇죠.
현금 청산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되는데도 불구하고.
음, 왜냐하면 사실 현금 청산도 지금 시점과 지금 추후 시점에는 이제 청산되는 현금 가치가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일반인 분들은 쉽지 않으시겠지만 뭐 꾼들은 뭐 현금 청산에 따른 뭐 시세 차익을 노릴 수도 있다. 뭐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부에서 또 내놨잖아요. 그 시장 안정화 방안으로 그 지역들, 후보 지역들이 이후에 급등할 경우에는 구역에서 해제하겠다, 혹은 후보지로 선정 안 하겠다. 이렇게 좀 초강수를 뒀는데.
그렇죠.
<laughs> 네.
사실 곳곳에 강수를 두셨는데 그거랑 지금 이제 공급을 해야 된다는 압박이 굉장히 커요. 뭐 대통령도 여러 번 말씀하셨고 그거랑 이 초강수가 사실은 어, 서로 충돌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래도 공급에 좀 더 방점을 찍고 웬만하면 사업이 되게 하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음, 일단은 좀 그 주민분들의 동의 얻는 거, 동의를 넘기는 것도 쉽지가 않아 보이는데, 거기다가 이제 시세가 너무 급등했다고 후보지에서 제외를 해버리면은 될 만한 데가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사실상 사업을 하기가 어렵죠. 예를 들면 지금 공공재개발 일 차 후보지 중에 가장 뭐 핫한 뭐 흑석 이 구역 등등도 이 조건으로는 안 하겠다 이런 좀 반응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정부에서도 지금 여러 차례 협의를 했는데 해당 구역이랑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 이제 제시한 거는 마지노선, 그러니까 최저점이기 때문에 뭐 얼마든지 또 더 협상할 여지가 있고 어떻게든 사업이 되게 해주려는 의지가 엿보이더라고요. 음.
알겠습니다.
실제로 그 정부가 내놓은 수많은 대책들이 사실 시장에서 큰 반응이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공공재개발이 가장 핫했어요. 그래서 작년 구월에 후보지 공모를 받았는데요. 칠십여 곳이 참여를 했습니다.
이 차 후보지들이 아직 선정이 안 되는데도 굉장히 난리가 났다고 들었어요.
이 차 후보지들에 있는 지역들의 지금 매수 문의가 굉장히 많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이 차 후보지들은 아직까지 정비구역으로 지정이 되지 않은 곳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가격도 쌌고 아파트를 받을 수 있다는 기대감이 없었으니까요. 근데 공공재개발이 되면 거기가 완전 격변한다는 이제 기대가 생기기 때문에 지금 많은 사람들이 매수 문의를 하고 실제 매수도 종종 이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가격이 얼마나 올랐나요?
가격은 일 년 새에 이제 두 배 정도 오른, 거의 일반적으로 <laughs> 지금 두 배 정도 올랐어요. 불장이기도 했지만 사실 빌라는 거의 가격이 많이 오르지 않거든요. 그래서 사람들도 많이 안 사는 거고요. 근데 두 배 오른 거면 정말 꽤 많이 올랐다고 할 수 있죠.
구체적으로 좀 지역들이 어디가 좀 인기가 있어요?
예를 들면 후보지 중에 성북 일 구역이 있는데요. 성북 일 구역 같은 경우엔 이제 대지 지분 기준 한 아홉 평, 열 평 정도 되는 빌라가 지금 육억 정도 해요. 작년만 해도, 작년 이맘때만 해도 삼억짜리였거든요. 그리고 가장 유명한 곳이 이제 한남 일 구역이라고 이제 작년에 한남 삼 구역 재개발 이제 시공사 선정하면서 굉장히 이슈가 됐던 이제 지역에 있는 하나의 구역인데요. 여기도 이제 예전에는 정비구역이었다가 해제가 됐어요. 그랬다가 지금 다시 공공재개발을 신청하는데 여기는 아홉, 열 평 정도 되는 이제 빌라가 십억 정도 해요. 근데 작년,
비싼 것 같은데 <laughs> 평당 일억이잖아요.
근데 워낙 이 한남동이 뭐 유명한 아파트도 많고요. 나인원 한남, 뭐 한남 더힐 같은 아파트도 많고 워낙 뭐 강북이지만 강남급이다라는 평가를 받는 곳이기 때문에 절대 가격이 조금 비싸요. 근데 이제 그게 작년 하반기만 해도 육, 칠억 했던 빌라거든요. 오름폭이 상당히 크죠.
사실 그러면 지금 이제 작년에 시공사 선정했던 한남 삼 구역이랑 좀 비교해 보면은 가격대가 좀 어떤가요?
같은 평수의 빌라가 한 한남 삼 구역에선 십육, 십칠억 정도 하거든요. 아직까지도 육, 칠억에
좀 이런 핫한 공공재개발 지역에 투자를 하려면은 하고 싶은 좀 저도 좀 생각이 드는데 어떤 주의점이 있을까요?
주의하실 점이 많아가지고 우선은 재개발 자체가 재건축이랑은 달리 굉장히 많은 리스크를 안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파트를 받지 못할 리스크가 산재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공공재개발은 불확실성이라고 해야겠죠. 이제 그런 것들이 좀 더 있습니다. 일, 이 차 후보지가 이제 선정이 될 예정이지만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내가 지금 투자하려는 구역이 후보지로 선정될지 여부도 미지수예요. 그다음에 선정이 되다 하더라도 새로운 시작이죠. 왜냐하면 후보지일 뿐인 거고 실제 이제 사업이 가기 위해서는 동의율 삼분의 일을 충족해야 되거든요.
삼분의 이.
육십칠 퍼센트 정도인데 이게 이렇게 만만한 동의율은 아니에요.
육십칠 퍼센트. 절반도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laughs>
그래서 만약에 이제 동의율을 채우지 못하면 사업은 못하는 거죠. 그러면 내가 산 빌라는 그냥 빌라일 뿐인 거고, 그다음에 또 제가 산 빌라가 또 정비 구역 내에 위치해 있는 것인지도 중요하고요.
음, 정비구역을 벗어나면은 또 의미가 없어지는 거네요.
그렇죠. 네.
음,
권리산정 기준일이란 개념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재개발 자체에서도 중요하지만 공공재개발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구역 지정 안 된 곳들이 많다 보니까 작년에 후보지 공모일을 정부가 일률적으로 권리산정 기준일로 정했어요.
그게 언제죠?
작년 구월 이십일일입니다. 모든은 아니고요. 일 차 후보지들, 이제 기 이제 구역이 돼 있던 곳들은 각자의 권리산정 기준일이 있고, 이제 이 차 후보지들은 이제 그날의 기점으로 명운이 갈린다고 봐야겠죠.
<laughs> 그러면 권리산정일 이후에 이제 사신 분들은 어떤 차이가 있는 건가요?
이후에 사신 거는 사실은 큰 문제는 없고요. 중요한 건 권리산정일 그 시점에 내가 지금 산 이 집이 소유권이 있었느냐, 권리가 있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른바 지분 쪼개기란 말을 한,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건데요. 네. 재개발 구역에서는 이제 단독주택을 부셔서 이제 빌라로 쪼개는 이제 경우가 많아요. 근데 그렇게 하면 하나밖에 없었던 분양권이 뭐 여덟 개, 열 개까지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큰 수익을 볼 수 있거든요. 이제 그런 무분별한 지분 쪼개기를 막기 위해서 있는 제도가 권리산정 기준일입니다.
아, 오늘 공공재개발과 공공직접시행 정비사업에 대해서 차이점을 조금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이상 집코노미 티비였습니다.